네가 왜 아직도 살아있는데? 너 그때 내가 죽였잖아! 기억 안 나? 나 너 어떻게 했는지. 기억 안 난다고! 지금 뭐더라? 어우, 어우. 아, 이거 피해, 이거, 이거 피해야 돼, 이거 피해야 돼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아씨. 야, 너, 나 너 반년 전에 잡았어. 지금 어떻게 기억해? 반년 전에 잡았는데 어떻게 기억하냐고! 피해, 피해! 으아! 아, 아씨. 하단백이 아니었어요? 뛸라 그랬는데 방금? 아, 진짜 그거 좀 그만해! 어, 어떡해. 저거 약 있어야 되나? 저 약, 공포약, 공포약 있어야 되나? 피하고? 아, 아, 뒤를 피했는데요? 챙, 챙. 공포? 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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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. 점프! 아! 피하고? 점프! 팽, 챙! 공포한다, 공포한다, 공포한다. 챙! 챙, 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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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? 차분하게, 차분하게. 점프! 챙! 하고 이때가 공격 포인트. 이때 피 많이 깎아야 돼. 피해? 공포할 수 있어. 공포할 수 있어. 공포로 죽으면 안 돼. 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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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? 점프!
공포? 견제. <laughs> 점프? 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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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. 아, 불사베기 할걸. 저럴 때 불사베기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지금? 저럴 때가 불사베기 타이밍이었던 것 같은데? 챙, 챙, 챙. 아, 못했어. 아, 이걸 못하네, 소연아. 아, 방금은 피했어야지. 아, 패링 했어야지, 솔직히. 점프! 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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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. 공포? 챙. 좋아. 이 패가 개 어려울 거거든요? 하, 이 패를 어떻게 하지? 물약 두 개 남았는데? 뭐야, 저거. 아! 아, 진짜! 아, 씨. 좀 말이 되는 소리를 해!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진짜 이건 아니잖아요. 아, 진짜 이런 게 어딨냐고요. 아우, 잠깐만. 두 마리라서 공격을 못하겠어. 공격 타이밍을 못 찾겠다고요. 아우, 잠깐만. 아우, 아우, 아우. 잠깐, 일단 뛰어봐. 일단 뛰어봐. 일단 뛰어봐. 일단 뛰어봐. 일단 뛰어봐. 아, 어, 만원 감사합니다. 어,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잠깐만요. 아니요, 나 안 죽어요. 아! 나 안 죽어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저, 전 죽지 않아요. 챙, 챙, 점프! <laughs> 불사베기! 불사베기! 때려! 챙. 저, 저놈 먼저 잡아야 돼, 저놈. 저놈 먼저 잡는 게 맞아.
자, 한 놈씩 상대해야 됩니다. 한 놈씩. 제 피 얼마 안 남았어요. 챙, 챙, 챙! 이때 불사베기를, 불사베기? 불사베기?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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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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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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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! 아이고! 아이고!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잠깐, 잠깐, 잠깐. 거리 벌려, 거리 벌려, 거리 벌려, 거리 벌려, 물약 먹어. 환장하네, 진짜. 미치겠네, 진짜. 뛰고! 피해주고. 자, 왼쪽, 잠깐, 왼쪽이 안 보여. 잠깐만, 잠깐, 침착해. 제 불사베기 한 방이면 이제 죽을 것 같은데 카타시로가 없거든요. 불사베기 못 하거든요. 자, 오케이. 오케이, 알겠어. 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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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보고 어쩌라고! 나보고 어쩌라고! 진짜. 점프! 잠깐만요. 아, 진짜 돌겠네? 카타시로가 없어. 카타시로가 없어.
안녕.
아씨.
나 여리야.
아, 갑자기 왜 제,
그리고 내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펭귄.
갑자기 왜 제, 제 사기를, 사기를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진짜 왜 그러세요?
흰 펭귄.
아, 잠깐만요. 아, 진짜 하지 마세요.
혹시 펭귄 좋아해?
환약 쓸까? 아, 환약 좀 아깝지.
그럼 나랑 같이 동물원 와볼래?
환약 좀 아깝지 않아요? 어차피 지금 원체 못하는데 여기서 환약 쓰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.
네. 나 원숭이는 너무 무서워해서 동물원 가도 원숭이는
그쵸? 그쵸? 자, 이번 판은 그냥 약간 패턴 공부한다는 생각?
어릴 때는 동물원 진짜 자주 갔는데.
어어어어어어어어 아우! 어라? 어. 얘는 짐승이 아니, 얘는 왜 짐승이 아니에요? 아까 걔만 짐승이야? 이거 짐승 차별이에요. 얘도 짐승이지. 아, 얘는 유령이라고요? 와, 정말 반전이다.
침착해. 침착해요. 좋아. <clears throat> 불사배기는 그 친구한테 쓰려고. 친구한테 쓰려고요. 친구가 나한테 달려들 때 폭죽하면 날리면 되겠네. 너 와봐. 일로 와봐. 와봐, 이 자식아. 아, 동시에 오진 말고. 아, 좀 인간적으로 동시에는 오지 말자. 얘, 얘들아. 아, 진짜. 에라이? 폭죽이다, 이 자식아. 이때 불사배기로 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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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체간 다 무너졌는데? 쟤? 쟤, 쟤 잡아야 되는데, 지금? 야, 쟤 체간! 야, 비켜! 비키라고! 네 친구 나오라 그래. 네 친구 나오라 그래! 아, 공포, 공포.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생각해. 그냥 피 깎는다 생각하면 돼. 하고, 불사배기, 불사배기, 팜! 팜! 잡, 잡아주고, 친구 잡았고, 저, 얘만 잡으면 되죠? 쟤, 처음에 친구 또, 또 불러? 친구 또 부르는 건 아니지? 너 진짜 인간적으로 그러지 말자. 공포. 도망가지고. 얘 이 잡으면 되겠죠? 처음에 친구가 한 마리 더 있진 않겠지? 챙? 챙? 침착해. 일 패라고 생각하면 돼. 일 패처럼 그냥 하면 되는 거야. 공포? 일 패처럼 하면 돼. 물량 많아. 온다. 챙!
설마 잡은 거야? 나 설마. 나 물약 하나도 안 먹었는데? 나 물약 하나도 안 먹지 않았어요? 잠깐, 근데 얘 잡아야 될 것 같아. 얘 자꾸 꿈틀거려. 얘, 얘 자꾸 꿈틀거려. 우와! 우와! 불사! 불사 끊어버렸어, 내가. 아니, 자꾸 꿈틀거려가지고. 와, 미쳤어! 나 뭐야? 아, 님들, 나 뭐야? 나 뭐야? 아니. 우와! 이틀 만에 물약도 안 먹고. 아우, 순위 커트. 아, 감사합니다. 캐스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에 깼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이틀 만에 나 물약도 안 먹고 이걸 잡았단 말이야? 나 피도 안 닳은 것 같은데? 피도 안 닳고. 아니, 이게 어떻게.